아, 옥상, 옥상. 와, 피오네 앞에.
같이 와볼래? 내가 잡을게 이거. 이번에 하나.
나 걸렸지.
계절.
나 막는다.
박아줘. 집 뒤, 집 뒤, 집 뒤.
왼쪽에 차소리 겹친다. 내려온다.
아! 피오.
대가리.
돌아오는 게 보이지도 않는데 저것도 안 되는데.
누구였어?
망망.
망망?
응.
그건데? 거긴데?
아, 머리 산다.
반개라스, 반개라스, 자, 반개라스. 2번. 태워 2번 반개.
내 머리 위치.
어, 니 머리. 아, 반대로 간다. 학교 찍으러 간다.
계단, 오른쪽 계단.
하나. 둘, 도전할게. 바로 박아줘. 하나 필 박아줘, 박아줘, 박아줘.
네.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
차디, 태워 이거.
이거 아파트에 쳐줘야 돼.
나 여기서 본다?
와줘야 돼.
와줘야 된다고?
잡았어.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아, 잡았어.
아, 이미 와있다. 와, 이 형 미쳤네.
보고 있어.
돌집 나와가지고 핑해.
끝났어, 한테.
끝났다 거기.
밖에 찍어줘.
아, 찍어. 나 살려줘. 아.
들어와, 들어와, 판다 들어와. 왼쪽 밖에, 왼쪽 밖에 하나, 왼쪽 밖에 하나, 왼쪽 밖에 하나. 하나 더. 아, 밖에 하나 더. 밖에 하나 더 있다. 빼고 온다, 빼고 온다, 빼고 온다.
제일 밑에 걸로 가는데.
우리 옆 판다 있어 지금. 오른쪽으로 생각하자. 위에서, 위에서 무시할게. 천천히 할게. 왼쪽, 오른쪽.
아, 뭐야.
끝에, 끝에, 아, 집안에 있다. 집에, 집에, 집에.
어우 씨.
나이스. 와, 잘했다. 아, 바보같이.
들어간다. 하나 더. 나 연막 때문에 못 빠져나. 집 안에? 뭐야?
집 밖에, 집 밖에.
오른쪽 밖에 봐줄게. 오른쪽 밖에.
나이스.
왼쪽 봐, 왼쪽 봐.
저.
아유.
아니 형, 아니 누나구나.
아.
멀리 멀리 멀리.
아.
기절 기절. 박아봐.
나오지 마. 일로 나오지 마.
박아봐 이번 박아. 엄마 기절이야 창고에.
아, 능선에 있네.
야, 근데 내 오른쪽 위에 있을 수도 있어. 필트 탔다.
필트 기절. 머리 안 돼. 기절.
에이, 나 잡으려고 생각했다. 아, 죽었다. 아, 씨.
아.
빵 찍은 거야, 갈찍은 거야? 기절 2번.
갈지 갈지.
나이스.
확킬이고.
바로 들어갈게.
아, 머리 맞았다.
없는 듯? 없는 거 같은데?
기절.
방치 붙었어. 아, 다 붙었네.
아, 다 붙었다. 철당 기절, 철당 기절.
나머지 다 뛰었다.
나머지 3명 다 뛰었어. 3명 다 뛴 거야.
아씨, 존나 아픈데?
아, 씨.
뒤에 왔다. 뒤에도 왔다.
나 살려봐.
폭 들어왔어. 폭 갈게. 기절. 석재 기절. 갈집 박아, 갈집 박아, 갈집 박아. 몰라, 갈집 박아.
나 이쪽까지.
씨발, 오른쪽 이미 왔다.
보호
야, 뒤에 볼게. 야, 뒤에. 능선. 뚝 맞았어. 이거 아, 잠깐만.
나 차 좀 살릴게.
기다려봐. 어.
어쩐지 잘 쏘더라.
액션 맞아.
아, 뭐야. 야, 뒤에 올라왔다. 능선 올라왔다. 4번.
엎드렸다 앞에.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하나 더 기절이야. 왼쪽 아래, 왼쪽 아래. 핑 올라갔다.
뒤도 있네.
돌멩이 뒤에 있다 이거.
아, 나 파핑으로.
돌멩이 기절.
나이스.
나 투척이 없어서.
아, 나 내려놓았다 이거.
이거 내려가야 돼 이거. 계단. 계단 기절.
나이스.
어.
아, 핑 연막.
1층 있다. 두 기절.
나이스.
세 기절.
아.
나이스.
아 뭐야, 피오가 나오네?
오른쪽.
아, 두 마리.
차 와줄게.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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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하나 기절.
아, 이게야.
내 잡을 좀 해봐, 새끼야. 내 쪽으로 온다.
어, 나 지금 하이드 중이거든?
나도 가고 있는 중. 좀 멀어. 근데 최대한 빨리 하자. 말 맞춰. 여기야 생각해 봐봐.
하나밖에 없었어.
나이스.
오른쪽 주변에 있다. 아, 야, 여기 상어 있다. 아, 야, 여기 숨어 있다. 여기 하이드다, 하이드.
이집 들어간다. 이집. 집 하나 더. 필필 이집 필 이집.
아, 집 들어왔어. 아, 씨.
아, 확인.
운전 실수를 하나 줘.
2번 나무. 2번 기절. 2번 나무 기절.
나이스.
괜찮았어.
이거 내가 내려오면 잡아줄 수 있어 얘는.
와, 모네드야. 2번에서 온다.
2번 온대요 이제.
2번 에스카 끝. 혹시 끝. 이거 2번 탄입 또 있어. 그거 맞종우 가고 아까 봐 나온다.
알았어.
바위 보이지? 왼쪽 끝에 성태야. 왼쪽 끝에 봐봐. 연막 쪽에.
보여. 천천히 할게.
연막 아래 때 2번.
보여.
기절. 아쿠아5 기절. 하나 더 있어. 맞종우.
여기 기절이야? 4번 기절이야?
아, 4번 끝에 연막.
까비.
아니 씨, 머리 맞네.
오른쪽 보인다. 2번 왔다고. 이거 집중 좀 해봐. 2번 왔어. 바로 앞에. 잡아줄게. 하나 기절. 내 왼쪽.
나이스.
다시야 2번. 2번 다시 2번 다시 봐줘봐. 다시 봐줘.
아니.
뭐야? 아, 오른쪽 차 있네.
바로 앞에. 성태형 잡을 준비. 바로 앞에 그냥 과감하게.
해피.
하나 달아. 잡았어.
나이스.
준비.
기절 기절. 왼쪽 기절.
이거 왔어? 나 이거 어쩔 수 없어.
봤어.
뭐야?
야, 너무 올려.
나이스! 와, 미친.
나이스.
아, 네.
와, 레전드네.
살렸다, 담벼락. 따라. 하나 기절.
파란색 차고.
딱이야, 기다려봐.
파란색 차고.
둘 기절. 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아, 나 누웠다.
어디야?
1층 다락방 사이.
아, 피오다.
피오 선수 머릿결 굉장히 좋아요.
그래도 초반이기 때문에
화가 많이 났어요. 화가 많이 났어요.
이걸?
와, 피오
역대급이네요.
와, 진짜.
예. 초반에 파밍을 못했으니까.
아이언 사이트인데.
다 필인데. 하나 기절.
나이스. 확인.
아니, 사킬 찍었다.
확인 쳤어.
이 새끼가 겐지도 있고. 버려 가.
누구 먼저?
기절 하나 기절 2번.
나이스.
확킬 찍고, 확킬 찍어.
확킬 찍었어.
나무 뒤에 있어. 나무.
아이고.
바위 뒤에.
지른다.
지른다.
확인.
2번.
태운 거 아니야?
섰다. 끝났어.
나이스.
아.
거기 바로 버려. 나이스. 바로 버려 하나 더. 포커스.
하나 더.
기절 라스트.
라스트 하나.
끝. 나이스. 왼쪽 넘어와봐. 왼쪽 넘어갈 수 있거든. 왼쪽 넘어와봐. 앞으로 기절. 왼쪽 기절.
아, 흘렸다. 바꿨다. 아, 나 죽었다. 아, 하는데.
나왔다. 나갔어.
야, 피카존 아직 들어온 애들 없지? 나이스.
끝났어. 아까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아. 뭐야, 아, 올라와 있어.
아니, 아. 까비.
하나 더 있지.
다 기절, 셋 다 기절.
나이스.
내려갔어?
후발대 2조. 어, 후발대 2조.
야, 깜짝이야.
아, 봐봐. 장구. 그니까 이거.
어, 뭐야. 아, 뒤 왔다. 위에 왔다.
왼쪽 위에.
2번 기절.
간다이.
아니, 이거.
출발. 어씨.
끝났어. 또르시 끝났어.
팔각정은 어차피 우리한테 지금 당장.
아, 뭐야.
밀어주자 이거. 가자, 다시 들어가. 우리 차로 가.
이동.
기절. 살려봐.
야. 나왔다. 아이고 정말.
창고 차 타고 나온다.
아, 벽 잘하는 거 보여?
아, 안 보여.
기절.
지붕.
아,
뒤 죽었다. 뒤 죽었다. 뒤 죽었다. 뒤 죽었다.
둘 죽었어.
아, 오른쪽 피어왔다. 아.
죽었다.
어디야 미라도가. 아, 나 미라도 못 봤어. 아.
기절. 라이프 하나 더.
이거 에임이 안 올라간다.
2번.
벤츠애들 4번에 올라가고.
뭐 2번? 하나 기절 2번.
아,
차디 폭 가봐. 차디 폭 가봐. 차디 폭 가봐.
수가 없어.
그래 내가 갈게. 차디 봐줘. 움직이는 거.
응.
그래. 개우사 맞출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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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혹시 바사인 것 같은데? 응. 나 폭. 나 차 타. 아니 나 찍어 누르는데? 이거.
끝났어 상자. 상자 끝났어.
나이스. 안 끝났다 그러면.
차디에.
아, 보이네.
그래서 확. 오른쪽 바퀴 기절. 바퀴 찍었어.
미쳤다, 빼고 봤다.
땡길 수 있으면 땡기면 좋긴 한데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인세가 살짝 왼쪽 보다가 그럼. 나 땡겨놓을게.
끝났어 한테. 김선태 끝.
여기까지, 여기까지.
기절. 아쿠아티. 오.
와.
살짝 아웃서클.
쭉 찔러 쭉 찔러 쭉 찔러 와봐. 길드 그런다. 기절. 여기 박아줘. 당겨이 박아줘 2번.
어디?
우리 해안가? 해안가랑 뒤에 차도 온다 핑. 뒤에 끓는다 나. 아 뭐야? 아 있네 위에.
I get lost inside my thoughts, and when I start to think.